지금 병원 치료 끝나고 나왔고요. 약사 선생님이 술은 절대 먹으면 안 되고 카페인은 좀 적게 먹으라고 하셨는데 술은 원래 안 먹지만 지금 에스프레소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아니, 양재역에 파스쿠찌 에스프레소 바가 있더라고. 그럼 양재까지 왔는데 가야지. 원래 꽃시장, 양재 온 김에 꽃시장 가려고 했는데 문 닫을 시간에 애매하게 걸릴 것 같아서 꽃시장은 아마 포기할 것 같습니다. 에스프레소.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이 두려운 이유는 월요일이 다가오기 때문이죠. 내일 면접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할 서류가 있어서 서류를 준비하느라 오전을 보냈고요. 사실 매우 늦게 일어났습니다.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느라 정제탄수화물을 끊었거든요. 근데 오늘 아침에 설탕을 잔뜩 먹었어요. 초콜릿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한 2주 만에 느껴보는 기분 좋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즐겨야 됩니다. 내일 면접이지만 이 2주 만에 느껴보는 기분 좋음은 즐김을 당하기에 마땅하다. 즐겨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럼 이제 도시락을 싸고 스터디 카페에 가야겠죠?